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 그것을 오늘날은 중생이라고도 하고 모든 구원을 이루는 일에 기본이 되기 때문에 기본 구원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 구원은 에베소서 2장에 있는 말씀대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는 행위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로 됐다. 값없이 공짜로 주셨다. 그 값이 너무 커서 너무 귀해서 우리에게 은혜로 공짜로 선물로 주신 것이다. 이것을 히브리서 2장 1절 이하에 보면 큰 구원이다. 큰 구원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은 이것을 등한히 여기면은 너희는 세상 풍조에 흘러 떠내려간다. 광야에서 그들의 다수가 멸망했던 것처럼 똑같이 멸망을 받게 된다. 고린도전서 3장에 있는 말씀대로 너희가 어떻게 믿었는지 하나님이 다 그것을 시험하실 때, 점검하실 때에 나무와 풀과 짚으로 지어졌던, 만들어졌던 것들은 다 불타버리고 만다. 그래도 그들은 구원을 받는다. 공력이 다 타버렸어도 하나님의 큰 구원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되 부끄러운 구원자가 된다. 그래서 광야의 이스라엘처럼 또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자가 되지 않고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고 주님과 함께 왕노릇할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장성을 하려면은 내가 받은 이 구원이 얼마나 큰 구원인지 귀하신 구원인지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표현하기를 우리 구원은 얼마짜리 구원이냐?
값으로 표현할 수 없어서 예수님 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도 있어요. 예수님이 하늘 영광 보좌와 하늘의 모든 부요와 자기가 사람 되시기까지 낮아지심과 또 사람으로서 자기 몸과 목숨까지 다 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다시 육을 입고 신령한 몸으로 계시기까지 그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래야 이 구원이 참 귀하고 귀한 줄 알아서 이것을 귀하게 여기고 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우리가 이 구원을 잘 모르면은 예수님 주신 구원의 선물은 등한히 여기고 오히려 분토만도 못한 것 때문에 거기에 마음 들이고 그것을 위해서 살고 그것을 얻으려고 우상숭배하고 온갖 원망과 불평과 하나님 시험하는 것과 또한 음행을 저지르면서 주님을 근심케 하는 우리들인 것을 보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선물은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얼굴이 흰 사람이나 까만 사람이나 누런 사람이나 차별이 없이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주신 구원이지요. 이것을 알고서 믿는 사람들은 마음도 다했고 목숨도 다했고 힘을 다해서 주님 사랑하고 섬겼고, 이것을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등한히 여기고 이 구원의 은혜를 세상 것에 다 팔아버리고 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노아 때는 노아의 식구밖에 그래서 그 가치를 몰랐고, 또 예수님도 말하기를 내가 재림할 때에는 꼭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정말로 믿는 자를 볼 수 있겠느냐. 구원의 가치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구원을 주신 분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 20장 보면은 십계명을 주시면서 계명들을 주시면서 말씀하셨을 때 제일 중요한 말이 뭐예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이 하나님 알기를 등한히 하고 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이스라엘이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항상 자기 악을 행하다가 멸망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극히 크신 분이 우리한테 주신 구원을 잘 알아야 돼요. 그 구원을 알려면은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분석을 해봐야 되지요. 우리가 겪는 요즘 독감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건 봐도 아무것도 안 보이지요. 안 보이니까 없다? 아니지요. 돋보기로 봐도 안 보이고 현미경으로 봐도 안 보이지만은 아주 전자현미경으로 30만 배쯤 확대해 보니까 동그란 해가지고 이상하게 생긴 그런 바이러스를 여러분들은 사진 통해서 다 보았을 거예요. 없는 게 아니지요. 그것을 어떤 것은 확대해보고 어떤 것은 쪼개보니까 그것이 성질이 어떻다. 그래서 예방은 어떻게 해야 되고 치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가 있다. 사람이 몸이 아픈데 이게 어디가 아픈지 모르면은 사람들은 MRI라는 그런 기계로 쪼개보고 그것을 컴퓨터로 탁 합쳐보니까 아, 당신 속에는 암세포가 있습니다. 당신에는 뼈에 이런 이상이 있습니다. 혈관이 막혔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치료하고 살게 하는 것을 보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귀한 구원인지, 그 구원이라는 말씀 속에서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 우리는 이것을 알아보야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야 아, 이렇게 큰 구원이구나. 이렇게 가치 있는 거구나. 이걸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그걸 위해서 이렇게 내가 잘 살아야 되는구나. 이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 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 구원은 내가 어느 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할 때부터 우리는 대부분 그때부터 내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알고 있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원해서 이걸 내가 믿게 됐다, 내가 원해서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하냐면은 예수님 믿기 전에는 하나님과 끊어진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랬어요. 죽었다. 죽은 자는 그 어떤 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었던 우리를 에베소서 2장에 보면은 2장 1절에 너희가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은혜로 큰 능력으로 살려놓으시니까 그때부터 내가 믿음이라는 것이 생겨지는 거예요. 들을 수도 있고 내가 있습니다 고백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살리고 누구를 안 살리느냐? 택한 자들은 살리시고 택함 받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이 안 살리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쭉 보든지 디모데후서 1장 9절에 보면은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다. 우리의 구원의 시작은 우리가 아는 데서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셨고 그분이 뜻을 정하시고 목적을 정하시고 내가 나와 똑같은 사람을 만들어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겠다. 내 모든 사랑과 은혜를 그에게 주어서 그와 함께 하겠다는 그 뜻 속에서 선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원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내가 잘나서 뭔가 가능성이 있어서 뭔가 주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있어서 구원을 내가 받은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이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자기 뜻대로 우리를 택하시고 정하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돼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자기 힘으로 나온 게 아니지요. 하나님이 지극히 큰 능력으로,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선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바로의 압제에서 살다가 죽어버릴 그들을 다 구해내신 그 하나님을 그들이 제대로 모르고 소홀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대로 살지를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크신 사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그 뜻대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어요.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시려고. 그래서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 구원을 내가 받았습니다 하는 말이지요. 두 번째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우리를 예정하셨다. 하나님은 세상에 있기 전에 그분의 그 목적 속에서, 뜻 속에서 내가 너를 이런 자로, 하나님과 꼭 닮은 자로 내가 너를 구원해서 기를 거다. 그래서 우리가 훈련받을 이 세상, 영원히 살 천국, 이것까지 다 예정을 하셨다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게 크게 예정하셨는지 잘 모르지요. 그러나 이 예정을 한번 본 사람이 있어요. 다윗은 시편 139편 16절에서 18절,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에 대한 모든 것들을 예정하신 것을 보여주시는데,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어떤 것도 이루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정하셨는데 그게 얼마나 세밀한지 바닷가에 모래알 만큼이나 세밀하게 나에 대해서 예정해 주셨습니다. 다윗만 위해서 예정한 것이 아니라 뜻 가운데 세우신 그 일을, 선한 일을 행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0절에도 보면은 그랬어요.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전에 예비했다. 창세 전에, 우리를 짓기 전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설계해 놓으시고 그래서 그 일을 하도록 지으셨다. 그랬어요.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변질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에서 살게 하시려고 먼저 타락을 경험하게 하시고 불순종하면 얼마나 해가 되는지 이것을 가르치는 비용으로 하늘의 모든 부요와 자기가 사람 되시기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부활하신 그 값으로 우리를 대속하셨다. 그랬어요. 대신 형벌 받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로마서 8장 있는 대로 우리 인간 연약해서 할 수 없는 것을 친히 다 이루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의인인 사람, 하나님과 영원히 동거 동행할 수 있는 화목된 자로 우리를 대속을 하신 것을 성경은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깨끗이 해놓으신 다음에 이제는 뭘로 중생시켰어요? 진리의 말씀으로 중생시키셨다. 또 성령님의 능력으로 중생시키셨다. 그래서 피와 물과 성령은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중생할 때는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보면은 영만 중생시켰다. 로마서 8장 10절 11절 말씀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영은 살았지만은 아직 육은, 마음과 몸은 죽을 수도 있다 그랬어요. 법적으로는 살려놨는데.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의 몸을 의에게 드리면은 그것이 영생이 되고, 우리 몸을 불의의 병기로 불의에게 드리면은 죄가 되어서 죄의 값은 사망이고 멸망이 된다. 로마서 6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구원받은 영이 내 성령님과 함께 내 마음과 몸에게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자꾸 강권을 하지요. 그것을 듣고 주님 사랑해서 순종하면은 영생, 불순종하고 지멋대로 살면은 멸망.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자기대로 살았기 때문에 다 멸망했다는 것처럼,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로 기본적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천국은 간다. 중생했을 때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 영생하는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지옥 갈 수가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영광스러운 아들로 들어가느냐, 준비 못해서 부끄러운 아들로 들어가느냐. 내 마음에 주님 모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는 자이냐? 아니요. 나는 내 멋대로 살 거예요 하면서 불순종으로 살다가 멸망하는 그런 부끄러운 구원을 가진 자로 들어가느냐. 그거지요. 또 일곱 번째는 뭐예요? 우리가 이름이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등록된 천국의 시민권자예요. 천국의 시민권자예요. 골로새서에 보면은 그래서 우리를 이 땅에서 하늘나라로 옮기셨다. 너희는 이 세상을 가는 행인과 나그네와 같다 하면서 천국을 준비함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겠지요. 또 우리가 지옥 갈 수 없는 것은 뭐예요? 에베소서 1장 13절과 14절에 보면은 그랬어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진리가 보증하고 성령이 보증하고 요한일서 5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피공로가 보증을 서셨다 그랬어요. 보증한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지요. 10장 28절입니다. 내가 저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것이요. 또한 저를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 갈 자가 결단코 없다. 택하시고 지음받고 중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 되고 천국의 시민권 되고 하나님이 보증 서신 그 사람은 반드시 천국에 가지요. 이것을 우리가 새겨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런 은혜로 살 사람이야. 이것을 가진다면은 우리는 더 잘, 정말로 찬송이는 가사 그대로 세상 부귀 모든 영광은 분토만도 못 이길 만큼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간절한 소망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또한 아홉 번째는 뭐라고 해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만물을 사용할 권세 주셨다. 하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아버지 것을 아들 된 우리는 사용할 권세를 받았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21절 23절에 보면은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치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요 것이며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다 너희 것이니라. 세상에 크고 많이 가진 것, 잘된 것 부러워하지 말라. 그런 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것에 비하면은 정말로 티끌만도 못한 것이지요. 지구가 뭐 크다 하지만은 저 하늘에 떠 있는 별에 비하면은 정말로 어떤 분은 과학자는 그런 말을 표현해요. 먼지와 같은 것이다. 태양은 그거 중량이 지구의 100만 배나 크다고 그러지요. 그런데 이 조그만 땅덩이에서 많이 갖고 적게 갖고 그것 때문에 기죽지 말라. 왜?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요. 세상은 너희 것이니라. 그랬어요. 열 번째는 생명의 부활 구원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이 영을 가진 존재로 지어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영원토록 살아야 돼.
택함 받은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고, 택함 받지 못하고 온갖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하나님의 창조의 그 목적을 거슬려서 산 사람들은 다 그 죄의 형벌 따라서 영원히 멸망을 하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 공의로운 백보좌 심판을 받아야 되거든요. 택함 받고 예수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그 백보좌 공의로운 심판에서 예수님 십자가 은혜로 다 면제 통과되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 로마서 8장 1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러나 안 믿는 사람은 그들도 부활해가지고 자기들의 행한 대로 다 심판받고 영원한 멸망, 둘째 사망의 해를 영원토록 받는 그를 하는데, 우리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께 붙은 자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 그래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 그랬어요. 예수님 믿고 죽은 사람들은 복이 있다. 이단들은 휴거를 하지만 아니에요. 성경을 우리는 전체를 믿어야 돼요. 반드시 한번 죽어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죽기를 무서워서 하나님의 자녀의 그것을 내놓지 않도록 우리는 힘써야 돼요. 나는 죽는 것은 잠시 자는 것이고 하나님이 깨워서 부활하는 생명 부활을 받는 이 구원을 받은 나인 줄로 알고, 이것을 알아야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구원은 등한히 하고 자기만 챙기다가 악을 행하다가 멸망한 것처럼 멸망하지 않고 이 구원을 귀중히 여겨서 내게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주님 사랑하여 계명 지켜서 나는 천국 갈 준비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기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도록 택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똑같은 아들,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길러주시려고 예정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택하심과 예정 따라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살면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효자로 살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불순종하는 불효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로 살게 하시고 우리 남은 생활 정말로 하나님 잘 사랑하고 섬기며 준비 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하옵나이다.